아, 물론 저희가 알아서 먹을 거 다 사들고 가겠습니다.
안내를 종료합니다. 저는 오늘 운전면허 갱신을 해야 하는 날이라서 예산 운전면허 시험장에 왔습니다. 천안에서는 가장 가까운 곳이 예산이라서 여기예요. 저는 면허증 갱신하고 나왔고요. 갱신하면서 원래 이 종 보통이었는데 일 종 보통으로 변경 가능해서 요거 등록해서 지금 변경해왔어요. 네, 오늘 사람이 엄청 많았어서 시간이 좀 오래 걸린 것 같아요. 원래는 빨리 된다고 했는데 저는 한 사십 분 기다린 것 같거든요. 예약을 미리 하고 올 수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은 예약을 미리 사이트에다 해서 오시면, 방문하시면 더 빨리 면허증 갱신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이번 주에 제가 유기견 유기묘를 위한 플리마켓을 개최하게 됐어요. 그래서 토요일 날 플리마켓이 시-, 시작되는데 주문한 포스터가 나와가지고 지금 포스터 붙이러 다니고 있어요. 여러분도 같이 가실까요?
잘 어울려.
<laughs> 너무 예쁘다.
좀 이렇게 이 정도?
깜찍하다. 네. 아, 예쁘다.
어, 저
보리스 플라워에도 붙였습니다. 언니, 이거 드림캐쳐도 거기서 사온 거예요?
네.
헉, 예쁘다.
방콕에서 사온 거예요.
색깔이 무지갯빛까지 나요.
일부러 무지개 샀어요.
너무 예쁘다. 야, 누나 맘마 먹고 올게. 오, 밥 먹고 올게. 갔다 올게. <laughs> 부엉이 같아. 갔다 올게. 음. 기본 반찬도 엄청 많이 나온다. 감사합니다. 비빔국수에 짝꿍은 만두. 너무 맛있겠다. 순두부까지 <laughs> 시켰어. 순두부까지.
자, 여기 도너츠 언니는 벌써 지쳐서 이러고 있고요. <laughs> 오늘 유기견 유기묘를 위한 플리마켓을 합니다. 아침부터 와서 도와주는 우리 은혜, 자주 보이는 아이죠? 자, 그리고 태극기를 이렇게 달아놨지만 비가 옵니다. <laughs> 토끼님!
어, 굉장히 경건해졌는데요, 특히.
<laughs>
그러니까
아니, 어제 와가지고 태극기 달고 테이블 배치 다 해놨는데 비가 웬 말이야.
제주도 태풍 타봐
<laughs> 제주도에서 지금 이곳 천안까지 왔습니다.
왔어요.
냠냠 제주팀 진짜 대단합니다.
네, 랜덤 프렌드인데 오늘 처음 만났어요.
<laughs> 우리 둘은 처음 만났어.
<laughs> 처음 만났어요. <laughs>
그렇지만 매일 본 것 같은 이 기분.
전화를 했는데 여보세요 했는데 어, 유튜브에서 듣던 목소리야.
나는 우선 열 번 만난 줄.
<laughs> 근데 단번에 토끼님 아니세요?
<laughs>
<laughs>
전화번호 안 떠있잖아요. 그래서 여보세요 했는데 네, 토끼님. <laughs>
어떻게 알았죠? <laughs>
유튜브에서 듣던 목소리야 이러면서. 지금 강아지 수제 간식 판매하는 곳이고요. 그리고 냠냠 제주. 나의, 나의 먼 곳 친구.
네.
그리고 여기는 지금 신상품이에요. 막걸리 마말랭. 이거를 엄청 사람들이 궁금해해서
아니요.
냠냠 제주는 세팅이 딱 되는구나.
네, 아니에요.
그래서 이렇게. 그리고 어렵게 제가 섭외한 라나님입니다.
네, 또 왔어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 유튜브 나와도 돼요, 라나님?
얼굴.
<laughs> 죄송하지만 다 나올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.
네, 조심히 갔다
그거 알아요? 효녀 브이로그에 라나님 거 계속 나오는 거?
아, 진짜요?
그 효녀라고 브이로거가 있어요. 좀 유명하거든요.
아, 아, 알아요.
어, 그분 거에 계속 나와요.
네. 아, 진짜요?
라나님 거. 자, 그리고 우리 은혜네 거.
어, 그렇게 비싸니까.
은혜네의 시그니처. 야, 너네 왜 그거 안 가져왔어? 곰돌이? 은영이 안 되겠네. <laughs> 은영이 안 되겠네.
그, 손이 많이 가요.
은영이 안 되겠네.
오는 순간 다, 다 부서진다고. 귀여운데, 그거.
그리고 여기는 영감빵집. 유기견, 유기묘 돕는 플리마켓 하는데 도움을 되게 많이 주셨어요. 영감빵집에서. 그래서 이렇게 스누피 와플이랑 야옹이빵.
오늘 많이 파세요. <laughs> 그리고 여기 동남아 순회 공연을 마치고 온 스위트 달씨. 이 마카롱이랑 까눌레랑 마카롱 꼬끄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구십일 번지. 구십일 번지의 도넛입니다.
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지금 다들 뭐 하고 계세요? <laughs>
보내주고 바쁜 거를 얼추 끝내놓고 오랜만에 마실을 나왔습니다. 세수만 하고 눈썹 겨우 그리고 나왔어요. 날씨가 태풍이 지나간 직후라서 그런 건지 구름이 엄청 많아요. 그래서 하늘에 구름이 많긴 한데 좀 예쁜 것 같아요. 중간중간 맑은 하늘도 나와서 너무 예뻐요. 기분이 좋아요. 저는 오랜만에 언니네 마실을 왔고요. 언니네 달아놨던 플리마켓 현수막도 <laughs> 아직 있어서 이거 제가 지금 떼려고요. 이번 주 일요일에, 이번 주 토요일이었구나. 저번 주 토요일. 토요일에 유기견 유기묘를 위한 플리마켓 제가 브이로그로도 보여드릴 건데 무사히 잘 마쳤어요. 그리고 이렇게 현수막은 수거를 했습니다. 언니네는 지금 완전 국화밭이에요. 국화밭. 너무 오랜만이야. 여기 거의 한 한 달 만에 오나 봐요. 엄청 많이 바뀌었어. 초록이들. 예쁘게 변신한 보리스 플라워입니다. 짜잔.
어, 근데
왜?
뜨개질. 심신의 안정을 위해서.
그거 뭐 만드는 거야?
가방이요.
아.
아니, 은근 힐링돼요. 잡생각이 안 나요.
여기 차 못 다니게 한다고 여기를?
여기다 적어주시기만 하면 되고요. 틀릴까봐 적는 거라서. 네. 이건 그리고 제 홍보예요. 뒤에는 제 명함 써 있는 거라서 똑같은데.
블랙에 다 던져서 내 손에 다 섞어. 내 가방에도.
알아서 안 때리네 그래.
어, 네, 마, 마, 마음껏 드세요. <laughs>
육천 원이래요.
하나 하시면 육천 원이고 두 개 하시면 만 원이고요. 지금 요 홍차잼도 하나 있거든요. 근데 그리고 요거는 지금 떡맛 나는 건데 떡맛 나는 잼이에요. 좀 특이하죠?
맛있죠?
<laughs>
지금 배고파서 그래요.
드세요, 드세요. 마음껏 드세요. 우리 깨투가 밀싹을 너무 좋아해서 밀싹을 제가 이 큰 화분에다가 심어놨거든요. 근데 지금 이틀 지났는데 이렇게 흙이 들렸어요. <laughs> 흙이 엄청 들려가지고 지금 밀싹이 자라고 있는데 너무 신기하죠? 근데 신기한 거는 여기 있는 것만 지금 다 나오고 여기는 이제 조금씩 삐죽삐죽 올라오고 있어요. 우리 깨투가 좋아하겠죠? 요거를 아그작아그작 김치 씹어 먹듯이 엄청 잘 먹어가지고 오, 왔어! 오!
블리커에서 제가 좋아하는 빵집 있거든요. 블리커에서 빵을 사와가지고 그거 지금 찍어 먹으려고 에그인을 하고 있어요. 지금 에그, 오! 에그인엘인데 <laughs> 치즈 속에 지금 계란이 다 가려져 있어요.
다 됐어. 이렇게 끓이면 돼요. 아, 이게 끝이에요? 굉장히 오래 걸리니까 네. 재첩을 조금 묻히고 재첩 전을 할게요. 끓을 동안.
음!